안녕하세요 여러분, 펄리버드입니다. 저는 지금 밀라노에 와 있고요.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비행이 한 시간 정도 delay가 됐다고 연락을 받아가지고 시간이 조금 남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마인드맵 트리 하는 법 알려드렸고 그 마인드맵 트리를 이용해서 백 점짜리 CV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기로 약속했잖아요. 얼마 전에 또 한국에서 assessment day가 있었다고도 들었어요. Invitation을 받으셔서 기회를 받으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Final에 진출하신 분들도 계시고 못 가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모두 모두 기회를 가졌다는 거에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많은 분들께 꼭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기대에 미치지 못한 결과가 있더라도 이번 기회를 통해서 많이 배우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Invitation을 못 받으신 분들도 괜찮아요. 우리 또 기회가 있을 거니까 더 잘 준비해서 다음 기회를 한번 노려보기로 하고 어, 혹시 내가 invitation을 못 받은 이유가 내 씨브이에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집중해서 봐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일단 CV. 씨브이가 뭐죠? 미국권에서는 resume라고 보통 부르고 그 밖의 영어권에서는 씨브이라고 보통 부르는 것 같더라고요. 이 CV, 이 씨브이라는 거는 이 한 장의 종이에 내 가능성을 증명하는 거고 내가 왜 이 회사에 적합한지를 증명하는 거거든요. 딱 한 장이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씨브이는 간단해야겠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씨브이를 간단하게 만들으라고 하는 거예요. 형식이나 template이 간단해야 일단 내가 강조하는 부분이 눈에 띄겠죠. 또 요즘은 온라인 애플리케이션이 많기 때문에 컴퓨터가 그냥 씨브이를 읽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template이나 포맷이 너무 복잡하면은 컴퓨터가 한 문장을 제대로 읽지 못하는 경우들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포맷이나 template, 형식 등을 최대한 가볍게, 최대한 간단하게 해주는 게 베스트입니다. 이 씨브이의 형식이나 template은 이미 인터넷에 찾아보면 무료 template이 많거든요. 아니면은 워드, 마이크로소프트 워드에 봐도 그 형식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따로 그 template에 대한 얘기를 하지는 않을게요. 그리고 또 제 거를 이제 올려드리는 방법도 생각을 해봤는데 제 template은 일단 저작권이 있는 template이고요. 그리고 제가 드렸다고 해도 이걸 막 너무 많은 분들이 사용하면은 좀 그것도 이상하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회사 입장에서는. 그리고 또 나의 identity를, 그리고 나의 취향을 잘 반영할 수 있는 씨브이가 좋기 때문에 씨브이의 형식은 본인이 정하는 것으로 하기로 해요. 그리고 저 좀 본론 좋아하잖아요. 제가 <laughs> 좋아하는 본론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외국 항공사 승무원 씨브이가 영어로 작성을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뭐 다른 부분들은 다 그냥 넣으면 되죠. 내 이름, 내 contact, 내가 했던 직업들 뭐 몇 년부터 몇 월까지 이런 거 다 넣으면 되죠. 근데 좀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아무래도 내 work experience가 있고 그 밑에 이제 저희 company name 넣잖아요. 그리고 그 옆에 보통 몇 년부터 몇 월까지 일했다 이렇게 넣잖아요. 그리고 그 밑에 우리 job description을 만들잖아요. 그 두세 bullet point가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가장 어렵게 생각하는 부분이 아닐까? 그리고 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저희가 첫 번째로 대부분 저희가 원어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뭘 어떤 동사, 어떤 형용사, 어떤 조사 이렇게 어떤 식으로 조합해야 될지 잘 감이 안 와. 두 번째는 그냥 그 많은 job description 중에서 어떤 걸 내가 선택해서 넣어야 될지도 잘 모르겠어. 제가 그래서 처음에 준비할 때는 그냥 뭐 링크드인이나 사람인 뭐 구글에 쳐가지고 그런 비슷한 job description 영어로 나온 거 그냥 복사 붙여넣기 했었거든요. 근데 너무 아까운 거예요. 너무 아깝지 않나요, 여러분? 이 한 장에 나를 증명해야 돼. 몇 줄 안 되는데 그 중에 한두 줄을 제가 그냥 통째로 그냥 copy paste해서 붙인 거잖아요. 나의 무기나 나의 특성이나 나의 장점이 이제 살지 않는 씨브이가 되는 거죠. 그냥 좀 basic bitch한 씨브이가 되는 거죠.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더 좋게 만들 수 있으면 당연히 최고의 씨브이를 만드는 게 좋잖아요. 내가 할 수 있는 한. 그래서 제가 나중에 배운 방법이 이겁니다. 그냥 job description을 쫙 쓰는 대신에 배운 점을 먼저 쓰고요. 그 배운 점이 어떤 경험에 의해서 배웠는지를 쓰는 게 첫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은 내 성취, 어, 내가 좋은 결과를 얻었던 걸 쓰고요. 그리고 어떤 경험이나 어떤 스킬, 어떤 배운 점에 의해서 그 성취를 얻을 수 있었는지를 씁니다. 세 번째 방법은요. 제가 지금 말한 뭐 성취, 결과, 스킬, 배운 점, 경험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거를 조합해서 쓰는 겁니다. 근데 일단 정석은 일 번, 이 번이니까 저희 일 번, 이 번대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해요. 그러면 제가 저번 시간에 우리 만들었던 마인드맵 트리를 가져올게요. 혹시 저번 마인드맵 트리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한번 보고 마인드맵 트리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거는 요즘 심리상담, 뭐 PTSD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이건 내가 살아가는데 너무너무 필수인 요소라고 생각을 해요. 나를 잘 아는 사람도 나를 잘 모르는 사람도 저는 개인적으로 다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잔소리가 길어졌죠? 미안합니다. <laughs> 제가 꼰대 기질이 있어가지고 미안합니다. 그러면은 제 마인드맵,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제 마인드맵 트리를 볼게요. 우리 배웠던 점도 이렇게 쫙 썼었고 우리한테 있었던 이벤트들 쫙 썼었잖아요. 보시면 제가 그때 뭐라고 했죠? 이 부분들을 조합해서 씨브이를 만들 수 있다고 했잖아요.
볼게요. 이렇게 배운 점들이 쫙 많죠. 그럼 일단 일 번을 만, 만들어 볼게요. 이 배운 점 많은 것 중에서 음, 저는 problem solving skill을 한번 고를게요. 왜냐면 제가 저번 시간에 제 서비스 personality를 problem solving skill로 잡았죠. 그렇기 때문에 problem solving skill을 배운 점으로 넣어볼게요. 저는 problem solving skill을 배웠습니다. 어떤 경험에 의해서 배웠죠? 이제 제가 만나서 한 사람들, 저희 고객이라고 할게요. 제 고객들이 하는, 주로 하는 그 고민들이 있었죠. 내가 그 고민들을 듣고 해결해 주면서 제가 저의 problem solving, solving skills를 늘릴 수 있었잖아요. 그럼 이렇게 써볼게요. Problem solving skills가 늘었어. 어떤 경험에 의해서? Improved problem solving skills by 이 경험. 어떤 경험? Listening to my clients' concerns. 이렇게 할게요. 근데 이게 완벽한 문장이 아니야. 내가 모든 표현하고 싶은 게 들어간 문장은 일단 아니에요. 근데 나는 원어민이 아니잖아. 이게 내 최선이에요. 나 이, 이 정도까지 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근데 여기에 어떤 동사나 어떤 형용사를 쓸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 분들은 제가 밑에 아래 박스에다가 링크를 하나 넣어둘게요. 그게 어, resume 만드는 그 필수 action verbs가 들어간 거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한번 참조해 보세요. 어, 형용사도 제가 찾을 수 있으면은 한번 링크를 달아볼게요. 아니면 또 저희 챗 지피티 있잖아요. 챗 지피티에다가 좋은 resume를 만드는데 들어갈 영어 형용사들을 치잖아요. 그럼 쫙 나올 거예요. 뭐 어쨌든 일단 저희 일 번은 완성했습니다. 그리고 한번 이 번 해볼게요. 내 성취나 업적. 제가 했던 성취는 이 주 연속 best fundraiser가 됐었던 거거든요. 그게 제 성취고 어떤 경험이나 어떤 스킬을 통해서 제가 그렇게 됐었죠? 제 고객들이 저를 믿고 제가 그 사람들의 이야기에 공감을 하고 그 사람들이 저를 신뢰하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있었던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이렇게 쓰면 돼. Awarded as the number one fundraiser for the consecutive weeks from 어떤 경험? Making my clients trust me, empathizing into their stories. 제가 지금 원어민이 아니잖아요. 딱 들어도 뭔가 좀 어색하죠, 문장이? 괜찮아. 괜찮아. 왜 괜찮아? 우리한테는 챗 지피티라는 무료, 무료 교정자가 있잖아요. 저희 helper예요, 챗 지피티는. 그래서 어쨌든 일 번, 이 번 지금 다 만들어졌죠? 그 만들어진 걸 가지고 한번 챗 지피티를 돌려보겠습니다. 우선 일 번 제가 Improved problem solving skills by listening to my clients' concerns라고 했어요. 어, 챗 지피티에 프롬프트를 넣어야 돼요. 저는 뭐 한국어 프롬프트를 넣어도 되고 영어 프롬프트를 넣어도 되는데 저는 영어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쓸, 쓸 거예요. I'm gonna write this improved problem solving skills by listening to my client's concerns on my C V. Can you correct it and tell me if it sounds natural? 이렇게 쓰거나 아니면은 제가 지금 영어 씨브이를 만들고 있습니다. 아래의 문장을 쓸 건데 어, 문법적으로 교정이 가능한가요? 이런 식으로 프롬프트를 넣어요. 그러면 넣어. 그러면은 챗지피티가 뭐라고 대답을 해주냐면은 Enhanced problem solving skills by actively listening to and addressing clients' concerns 라고 고치라고 말을 해줘서 그럼 나 이 문장 쓰면 되는 거잖아. 근데 만약에 이 문장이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럼 어떻게 하는데? Do you have any better answers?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또 챗지피티가 better answers를 주겠죠. 그 두 번째 거 제가 답장을 합니다. Thank you. I'm also gonna write awarded as the number one fundraiser for two consecutive weeks from making my clients trust me and empathizing into their stories on my C V. Is this correct? Can you make it natural? 이라고 마- 말을 해요. 그러면은 챗지피티가 답장을 줘요. Recognized as the top fundraiser for two consecutive consecutive weeks by building trust with clients and empathizing with their stories 라고 문법과 문법도 교정해주고 flow도 다 이렇게 해줘요. 너무 좋잖아. Bullet point는 한 두세 개 정도 적으면 적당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내 씨브이가 어떤 모양으로 나왔냐에 따라서 다른데 어쨌든 지금 이렇게 벌써 두 개나 완성이 됐잖아요. 뭐 마인드맵이랑 챗지피티를 통해서. 너무 쉽죠, 여러분? 아, 솔직히 쉽진 않아. 쉽지는 않지만 할만하잖아요. 그쵸? 이런 식으로 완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어, 본인들의 job description을 다 이렇게 넣어보세요. 이렇게 다 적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나의 CV template을 골라야겠죠. Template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간단한 포맷이 들어가고 또 간단해 보이는 것을 고릅니다. 왜냐하면 색깔이나 폰트를 통해서 내 아이덴티티나 내 개성을 살릴 수 있는데 이 부분은 template을 먼저 고르고 그리고 그 후에 충분히 바꿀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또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은 내가 가고 싶은 항공사 있잖아요. 웹사이트를 자주 확인해봐. 그리고 그 항공사에 관한 기사들을, 영어 기사들을 자주 확인해봐요. 평소에 안 해봤으면 지금 한 번에 몰아서 확인해봐요. 그 웹사이트에 들어가면은 뭐 예를 들어서 Emirates라고 치면 emiratesgroupcareer 닷 컴이라고 치면은 Emirates 중에서도 채용 웹사이트가 나옵니다. 거기를 보고 또 Emirates official 웹사이트를 보면은 이렇게 뭐 그 회사에 관한 걸 쭉 읽다 보면은 그 회사에서 맨날 쓰는 동사, 맨날 쓰는 형용사 같은 게 있어요. 그리고 또 인재상 같은 것도 눈에 보이죠. 인재상도 이제 대놓고 말하는 회사가 있고 이게 안 보여주는 회사도 있는데 그 회사의 그런 웹사이트를 읽다 보면 그런 동사들이 눈에 보인단 말이에요. 좀 비슷한 단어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내가 씨브이에 multicultural이라고 썼어. 아니면 open-minded라고 썼어. 근데 이 회사의 웹사이트를 확인해보니까 cosmopolitan이란 말을 많이 써. 그러면은 이 말이 중복되는 말일 수 있잖아요, 문맥상. 그럼 이거를 그냥 바꿔 쓰면 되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백 점짜리 씨브이에서 한 백십 점, 백이십 점까지 가기 위한 방법입니다. 어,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여러분, 내가 만들었던 내용을 통해서 그 template을 한번 쫙 넣어보세요. 그렇게 넣고 나서 일관성 체크해야 되잖아요. consistency도 체크해야 되잖아요. 그거를 이제 폰트, 그리고 글자 크기, 글자 색깔, 뭐 형식 색깔 이런 것들을 다 체크를 한번 해줍니다. 내가 최대한 체크를 다 한 다음에 보통은 work experience를 하이라이트해서 뭐 objective 넣고 work experience 넣고 그 다음에 뭐 학력 넣고 그 다음에 뭐 내, 내 language skill 같은 걸 넣잖아요. work experience를 하이라이트 하고 싶은 분들은 work experience를 제일 위에 쓰는 게 맞고 뭐 내 language skill을 조금 더 내 학력보다 좀 하이라이트 하고 싶으신 분들은 language skill을 좀 끌어서 올려다 쓰는 게 맞고 어떤 방법이든 좀 더 눈에 잘 보이게끔 배치를 좀 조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람이 최대한 체크할 수 있는 부분은 체크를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우리 챗지피티 있잖아요. 챗지피티한테 또 물어보면 되잖아. 이거 만든 거 스크린샷을 뜨던지요. 아니면 PDF 파일로 뽑 저장을 해가지고 챗지피티에 이미지 첨부하는 게 있습니다. 또 거기다가 이미지를 첨부를 해보세요. 이미지를 첨부하시고 또 프롬프트를 주겠죠? 이게 제 씨브이의 완성본입니다. 이거를 고쳐주실 수 있나요? 이런 식으로 하든지 아니면 영어로 하실 거면 This is the complete version of my C V. Can you correct it? Can you tell me what to correct? 이런 식으로 프롬프트를 넣습니다. 그러면은 또 챗지피티가 교정된 버전을 또 뽑아주겠죠? <laughs> 원어민 친구가 없어도, 내가 따로 원어민 강사를 hire 하지 않아도 마인드맵 트리랑 챗지피티, 인터넷 검색 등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또 멋있는 씨브이를 만드는 방법을 오늘 고민을 해봤어요. 제 영상에서 오늘 가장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아무래도 job description 부분인 것 같아요. 아무리 한 줄, 두 줄이지만 아무거나 갖다 복사 붙여넣기 하지 말고 조금 더 고민해보고 나를 잘 표현하고 증명할 수 있는 문장이나 phrase를 넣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씨브이를 만드는 과정을 통해서 또 저희는 또 한 단계 발전한 거예요. 왜냐면 우리 CV 만들면서 resume에 들어가는 action, action verb나 action adjective 같은 거 공부했잖아요. 그게 되게 formal한 영어거든요. 나에 대해서 한 번 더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고 이렇게 또 씨브이를 만들다 보면은 final 답변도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네? 라는 감도 좀 올 거예요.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얘기는 여기서 다 됐고요. 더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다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저한테 혹시 CV 교정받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 마인드맵 트리 만드는 영상 보시고 그리고 이 영상도 보시고 마인드맵 트리 한번 쫙 만들어 보시고 이 영상 제대로 숙지하셔서 CV 한번 쭉 만들어 보시고 챗지피티로 마지막 점검까지 하시고 마지막 점검한 씨브이랑 마인드맵 트리 만드신 거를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선착순 다섯 분 정도 제가 다 CV 한번 봐드릴게요. 제가 이제 영상 마무리 할 건데 마무리하기 전에 엑스트라로 조금 팁을 드리자면은 이제 대부분 CV drop이나 일 차 면접이 다 온라인 애플리케이션으로 바뀌었지만 아직도 실물 씨브이를 가져가서 이제 drop하는 형식이거나 실물 씨브이를 따로 내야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씨브이를 이렇게 다 쫙 만드시고 프린트할 때 종이 재질을 좀 신경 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영어 닉네임을 펄로 쓰고 있고 제 이름이 또 진주기도 해가지고 종이를 조금 빳빳한 종이에다가 씨브이를 프린트를 했거든요. 근데 약간 좀 펄 질감이 있는 종이에다가 했어요. 저 좀 치밀한 성격이어가지고 거기다가 그 당시에 제가 샤워 미스트 쓰고 있었는데 제가 쓰는 그 바디 판타지 샤워 미스트 저한테도 뿌리고 같은 향을 제 씨브이에도 뿌렸습니다. 면접관이 제 씨브이를 받으면 저의 냄새도 기억하고 저의 이미지도 기억을 하시는 거죠. 그 씨브이에 사진이 들어가잖아요. 그때 입은 옷이랑 그 면접날 입은 옷이랑 비슷한 옷으로 비슷한 사진을 했어요. 그때도 빨간색 자켓을 입고 있었고 면접 보러 갈 때도 저는 빨간색을 입고 있었어요. 요것도 한 가지 팁인데 씨브이의 전체적인 컬러가 있잖아요. 그 컬러를 내가 면접 보는 그 항공사의 대표 컬러 있죠. 그 컬러랑 비슷하게 가져가시면 좀 더 성의 있어 보일 것 같아요. 저도 에미레이트 씨브이를 에미레이트 색깔 빨간색 중에서 가장 비슷한 색깔로 이제 정해가지고 했거든요. 여러분들도 저의 그런 좀 치밀한 팁들을 조금 쓰셨으면 좋겠고 또 다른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여러분들이 직접 고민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 정말 나를 잘 증명할 수 있고 나를 잘 표현할 수 있는 훌륭한 CV 만들어서 계속해서 좋은 경험들, 기회들 많이 많이 쌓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경험과 기회가 쌓이면 내 운과 실력도 느는 거고 또 좋은 소식도 들려올 수 있는 거니까 다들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 영상 보시느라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그냥 보고 그냥 끊지 마시고 꼭 한번 마인드맵 트리 영상도 보시고 만들어 보시고 십 분, 이십 분이면 충분히 만들거든요. 아직 나만의 이력서를 못 찾았다 하시는 분들 꼭 한번 지금 이 자리에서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돼요. 어차피 면접까지 조금씩 조금씩 계속해서 고치게 돼 있더라고요. 어쨌든 우리 다 같이 어, 유니폼 입고 비행하고 또 공항에서 만날 수 있는 날을 저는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신 분들도 많이 봤고요. 다들 이건 되는 게임이라고 생각하시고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